시작! 먼저 이거를 이거 옮기자.
아, 이거 소리를 꺼야 되네. 아니, 아니, 아니.
왜?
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에. 해보고 한 다음에 그거 왜 먼저 옮겨?
아, 그래?
어?
뭐 먼저 해보기로 했지?
이렇게 해보던지, 이렇게 해보던지, 뭐가 맞는지. 이게 더 귀여울 것 같다고 막 얘기했잖아.
아, 맞다. 일단 이걸 펼쳐봐야지.
<laughs> 진짜. 잠시 빼놔야겠다. 나와.
그럴까? 반 걸려도 괜찮겠어요?
아니, 없어. 저 끝에만 한 번 더 하게 해줘. 아, 다시! 아니야. 아!
왜? 됐어?
응. 그러고 나서 떨어지면, 어, 누가 문을 열고 들어왔어!
걔 또 올 거야?
누구세요?
들어오세요.
누구세요? 어, 개순이야.
개순이세요. 왔어, 왔어, 왔어.
개순이 왔어, 개순이 왔어. 일단 여기까지 붙여볼게.
어.
아이고, 이 방향을
어, 딱이야. 안 붙어?
아니, 붙는데 이거 방향을 모르겠어.
방이?
이게 내가 천장에다 붙이니까 안 보이잖아, 지금.
아, 어.
그러니까 이게 어떠, 어떤 라인으로 가는지가 안 보여. 그래서 같이 잡아야 돼.
조심 떼. 아, 거기는 잘 떼지네.
아니, 아니, 이거 약간 비틀면서
뒤에 또 떨어지겠어.
어디?
두 번째 떴어.
같이 좀. 이거 같이 잡아줘. 어디가 라인인지 모르겠어. 하고 싶은 사람이 누군데 내가 지금 이걸 다 하고 있지?
난 키가 안 닿잖아.
멀키가 안 닿아. 뒤꿈치 들면 다이잖아.
야, 나한테 버리냐? <laughs> 진기명기. 피오나 공주 화이팅!
이거 이렇게 아예 겹쳐야 돼?
안 겹쳐도 되지 않을까? 아, 겹치자.
겹쳐도 될 것 같아.
어, 어, 어. 문, 어, 겹치자.
<laughs> 내가 알기론 들어갈 때 조심히 들어가야 돼. 짜잔! <laughs>
아니, 나나 여기가 아예 안 붙어.
그게 테이프가 접착력이 떨어졌나 보다. 이 게리가 포차의 진심입니다, 여러분. 와우, 테이블까지 놓으니까 더 괜찮네. 그거를 이 위로 테이프 하나 더 붙이자.
갑니다. 시작.